우리 친구들 안녕. 그동안 잘 지냈나요? 일주일 동안도 우리 친구들이 잘 지낼 수 있었던 것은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셨기 때문이에요. 우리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하고 한번 인사 한번 해볼까요? 자, 두 손을 배꼽 위로 놓고, 자, 준비됐나요? 네. 하나님, 감사합니다. 참 잘했어요. 이제 예쁘게 기도송 부르면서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주세요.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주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일주일 동안도 우리 친구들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모두 일어서세요. 자, 하나님께 찬양 드리고 두 손으로 예쁘게 헌금을 드려요.
나는 구원열차 올라타고서 하늘 날아가지요. 죄악 엮어서 나 달려가다가 다시 내리지 않죠. 좌표 필요 없어요. 주님 차장 되시니 나는 염려 없어요. 나는 구원열차 올라타고서 하늘 날아가지요. 나는 구원방주 올라타고서 하늘 날아가지요. 험한 시험 물결 달려들어도 전혀 겁내지 않죠. 새싹 필요 없어요. 주님 선장 되시니 나는 염려 없어요. 나는 구원방주 올라타고서 하늘 날아가지요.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소서. 보좌로 주여 임하사 찬양을 받아 주소서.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자정하사 다스리소서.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소서. 보좌로 주여 임하사 찬양을 받아 주소서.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자정하사 다스리소서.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게 가장 귀한 보물을 아낌없이 기쁘게 드려요. 소중한 사랑 곱게 곱게 담아 나의 전부이신 주님께 드려요.
오늘 전도사님이 들려주실 하나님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사랑을 가르쳐 주셨어요. 예요. 자, 성경 말씀은 누가복음 15장 7절이에요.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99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누가복음 15장 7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이 적혀있는 책이 무슨 책이죠? 맞았어요. 성경책이에요. 성경책에 적혀있는 하나님의 말씀은 모두 사실이에요. 진짜 있었던 일들이에요. 오늘 전도사님이 들려줄 하나님의 말씀도 성경책에 적혀 있어요. 예수님께서 가시는 곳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모였어요. 그 사람들 중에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아서 자기가 죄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과 또 세리들도 있었어요. 우리 친구들, 세리가 무슨 일을 하는 사람인지 기억하나요? 세리는 사람들에게 돈을 받아서 나라에다가 가져다 주는 사람이었어요. 하지만 사람들에게 이만큼만 받아야 되는데 이만큼 받아서 자기가 조금 갖고 나라에다가 요만큼 가져다 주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세리를 싫어했고 아주 큰 죄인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죄인들과 세리들에게도 하나님 말씀을 가르쳐주고 또 음식도 같이 먹었어요.
그렇지만 예수님이 죄인들과 같이 있는 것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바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었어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아주 많이 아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겉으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자기들은 죄인이 아니라고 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자신들과 같이 살지 못하면은 죄인이라고 생각하고 친하게 지내지도 않고 싫어했어요. 그랬기 때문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이 그 사람들과 함께 있고 식사도 하고 이러는 거를 이상하게 생각했던 거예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생각을 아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 가르쳐 주시려고 비유로 이야기를 시작하셨어요. 우리 친구들, 지난주에 전도사님이 비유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죠? 비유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우리 주위에 있는 물건이나 이야기들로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들려주신 이야기를 전도사님이 들려줄게요. 어느 날 양 100마리를 키우는 목자가 양들을 들판에서 지키고 있었어요. 그런데 저녁이 되고 집으로 돌아갈 시간이 되었어요. 그래서 자기의 양들이 모두 잘 있나 세어보았어요. 하나, 둘, 셋, 99. 이상하네. 내 양은 100마리가 있어야 되는데 왜 한 마리가 모자라는 거지? 또 세어보고 또 세어보아도 한 마리가 보이지 않았어요. 그래서 목자는 나머지 99마리의 양들을 안전하게 두고 한 마리의 양을 찾으러 돌아다녔어요. 이쪽 저쪽 나무 밑에 숲속 열심히 찾아다니다가 드디어 숲풀 속에서 잃어버렸던 한 마리의 양을 찾았어요. 그리고 너무 기뻐서 양을 어깨에 메고 집으로 돌아와서 친구들과 이웃을 불러서 내가 잃어버린 양을 찾았으니 축하해달라고 말했어요. 예수님께서는 이 이야기를 해주시고 이 이야기가 끝나자 이 이야기의 뜻을 말씀해 주셨어요. 하늘나라에서는 하나님을 믿는 99명보다 잘못을 뉘우치고 하나님께 돌아온 죄인 한 명 때문에 더 기뻐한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믿는 99명을 보고도 기뻐하시는데 안 믿는 사람이 하나님을 믿고 돌아오면 더 기뻐하신다는 말씀이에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은 우리의 목자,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의 양들이라고 말씀하셨어요. 목자는 양들을 보호하고 지켜주는 사람이에요. 목자가 양을 잃어버리면 여기저기 찾아다니면서 찾아서 집으로 데리고 오는 것처럼 예수님도 아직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을 찾아다니세요. 그리고 찾아서 죄로부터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로 데리고 오시는 거예요. 지난 시간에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 전도사님이 말씀해 주셨죠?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이 왕이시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에 네라고 순종하며 사는 사람이 사는 곳이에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아서 하나님의 나라 안으로 들어오기를 원하세요. 죄를 많이 지은 사람도, 거짓말한 사람도, 친구들과 싸운 사람도 하나님은 모두 모두 사랑하시기 때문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죄인들과 세리들이 예수님에게 잃어버린 양들과 같다고 하시면서 이런 죄인들을 위하여 예수님이 오셨다는 것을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알기를 원해서 이 이야기를 해주신 거예요. 우리 친구들, 아직 예수님을 모르는 친구들하고 친하게 지내나요? 혹시 사랑이는 교회도 안 다니고 예수님을 안 믿으니까 사랑이하고 놀면 안 돼, 이렇게 생각하고 있나요? 그러면 안 되겠죠? 아직 예수님을 모르는 사랑이도 예수님께서는 사랑하시고 예수님 믿기를 원하세요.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맞아요. 사랑이에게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알려주면 되겠죠? 그렇게 하면 예수님께서 기뻐하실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이 그런 친구들이 모두 되었으면 좋겠어요. 전도사님도요. 자, 이번에는 우리 성경 암송 함께 해볼까요? 전도사님 따라하세요. 아버지께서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하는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나니. 골로새서 1장 13절 말씀. 아멘. 자, 십계명도 함께 해봐요. 자, 제1은 하나님만 사랑해요. 제2는 우상은 안 돼요. 제3은 나쁜 말은 안 돼요. 제4는 주일을 기억하고 지켜요. 제5는 부모님을 공경해요. 제6은 살인하지 않아요. 제7은 간음하지 않아요. 제8은 도둑질하지 않아요. 제9는 거짓말하지 않아요. 제10은 다른 사람의 것을 욕심내지 않아요. 참 잘했어요. 자, 이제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하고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쳐요. 자, 두 손 예쁘게 모아보세요. 준비됐나요? 하나님, 이 시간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 알게 되었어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죄인인 우리들을 찾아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항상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신다는 것을 잊지 않고 기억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주기도문 같이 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